집에서 해먹기 귀찮을 때 켜면 좋은 어플 배달의 민족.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? 치킨, 피자부터 삼겹살, 심지어는 달달한 디저트들까지 손가락 하나면 맛있는 음식들을 즐길 수 있는 어플이지요. 오늘은 배달의 민족 어플 이백 퍼센트 더 똑똑하게 사용하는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 꿀팁은 배민원 서비스입니다. 배민원은 급할 때 활용하기 좋은 한 번에 한 집만 빠르게 배달해주는 서비스인데요. 배달이 빠른 가게들만 모아서 주문한 음식이 식기 전에 빠르게 즐길 수 있답니다. 배달 기사분의 실시간 위치도 볼 수 있어 정말 편리해요. 두 번째 꿀팁은 B마트 기능입니다. B마트는 대신 장봐주기